야, 여기 조심해야 된다. 여기가 승부처다. 여기서 홈런 맞으면 뒤져야 된다. 로저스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자, 누구야? 맞짱 한번 뜨자. 나, 오, 나 저기 그 한화 이글스 그 다큐멘터리 보고 나 멘탈을 해보겠다. 하, 나 이 새끼야. 마, 고마해라. 마이 묵었다 아이가. 어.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안타합니다.
역시 배팅 센스가 있죠. 쳐내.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원앤원.
야, 그런 허접한 공 던져서 안 속는다.
볼인데요. 볼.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들어와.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치사하게 풀카운트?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 아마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
아, 운 좋은 줄 알아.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딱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가 나옵니다.
뻔하지 뭐 임마.
쳐냅니다. 안타.
스윙이
쳤습니다.
아, 너무 늦게 쳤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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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이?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반짝이 하면 뭐 뭐 달라질 것 같아?
쳤습니다.
안 넘어가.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그걸 쪼으면 되겠냐?
잡아냅니다.
현실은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현실은
스윙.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볼넷.
너도 그냥 마이너 딸이 아니야?
볼. 바깥쪽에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순이님 어서 오십시오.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군요.
아, 자신있게 들어와.
볼이에요. 볼입니다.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아, 미안.
타자가 움찔하네.
<laughs> 들어온다고 또 그냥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렇게 따면 괜찮은 것 같은데.
들어왔네. 아, 이번에 너무 빨랐어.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수싸움에 당했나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쭉쭉 뻗습니다.
첫 안타! 빈집으로 상대방 멘탈 날리고요.
투심 선수가 딱 하나 나오지 않습니까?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못 들어오죠? 못 들어오죠?
볼.
연투 꽂으면 뒤집니다. 못 들어오죠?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못 들어오죠?
저...
못 들어오죠? 못 들어오죠? 내린다고? 제디케이 내린다고? 끝났어 넌. 멜란슨 체인지업이나 던지겠지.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되는군요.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차라리 안타를 맞는 게 낫습니다.
<laughs> 으이그.
볼은 아니죠.
몸쪽 공입니다. 볼입니다. 볼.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볼, 볼입니다.
카트 어디 얼렁뚱땅 들어올라 그래? 아, 하나 더 참을걸.
스윙.
야, 여기, 여기 조심해야 된다.
저 수비 하나가 팀을 구하네요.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지금 여기가 여기 조심해야 돼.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여기 조심해야 돼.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뭐 연투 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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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크게 돌려봅니다만 아, 이걸 놓치는군요.
이지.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아, 약간 쎄한데. 긴장되냐? 아닙니다. 제가 끝내겠습니다. 제가 끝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공 따라갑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삼루는 무리.
안타입니다.
어, 배트 컨트롤이
경환아, 침착해라. 저 친구는 이제 볼만 던진다.
아, 김시진 선수군요.
생각해라. 김시진. 야, 밑에 버려.
최동원 선수와 동시대에 활약을 했던 김시진 선수네요.
위에만 노려. 아쭈 밑에 버려. 어, 이거 연투.
기록에 비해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한 선수죠.
아!
번트 성공하나요? 오늘 삼 타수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준기야 보여줘라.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바깥쪽에 제구가 지나가니 스트라이크.
마 보여줘라. 아
감독은 선수를 믿고 경기를 하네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멀리 날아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거죠.
포수
씨발.
멀리 날아갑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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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잡아냅니다.
야, 지금 요스세스 무안타 실화냐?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스트라이크.
너 무안타 실화야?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아, 이번 공은 유인구인데요.
너 무안타 실화야?
타자를 상대하는 법을
타자 쳤습니다.
가야지!
포수 공
가야지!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 스트라이크 공을 보...
타자 움찔 놀랐습니다.
자, 중에
볼, 볼이
정, 이 똥차
잘 참았습니다. 볼.
똥덩어리야.
웨이팅 사인인가요?
어이구, 이 똥덩어리 같으니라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콩크 감이 아주 좋습니다.
타자, 타자 공을 잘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여기서 제가 끝내기 홈런 치는 건 상상 안 해보셨어요?
볼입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끝내기 홈런. 아유, 못 들어오지, 못 들어와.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아, 안타깝습니다.
어이, 어이 친구들, 괜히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쭉 뻗어나가는 거 넘어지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빠집니까? 아, 잡았습니다.
안 돼!
이 공은 노렸어야죠.
여기다가 또 스트라이크 던지면 바보 멍청이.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위험하다. 얘 위험하다. 얘 위험해. 얘 위험해. 야, 여기 조심해야 된다. 여기가 승부처다. 여기서 홈런 맞으면 뒤져야 된다. 로저스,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쭉 뻗어나가는 공. 자, 높게.
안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는군요. 정말 박빙의 승부였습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보기 좋았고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중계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방 올라가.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어. 나는 마구마구를 즐기는 진정한 진정한 마구 유저야. 뭐 점수 좀 떨어졌다고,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나 점수 떨어졌는데 올스타 못 가는 거야? 올스타 못 가는 거야? 이런 거 안 해. 후시님 마지막 이 새끼야. 그럼 당연히 속이 부글부글하지. 어? 안 그런 척 티 안 내는 거니까 긁지 마, 이 새끼야. 효자손이라도 뽀개요? 효자손, 아, 매직박은 효자손도 뽀개? 야, 그거 재밌겠다. 효자손 괜찮다. 열받게 하면 뒤진다. 노스세스 조심해.